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웅구입니다. 네, 오늘은 좀 색다른 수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정자체도 썼고요. 판본체도 썼잖아요. 그리고 지금 흘림체 강의 중이에요. 근데 한번 지금까지 배운 그 판본체라든지 궁체 정자, 궁체 흘림, 또 우리 그냥 각자 마음대로 표현해보는 그런 거, 뭐 옛날 민체라고 하고 지금 뭐 캘리그라피라고도 하는데요. 그냥 그걸 떠나서 여러분 마음대로 붓 갖고 써볼 수 있는 그런 서체, 이렇게 한 네 가지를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서예사랑을 가지고 이게 네 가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운 순서대로 판본체 먼저 한번 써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. 다음에는 궁체 정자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궁체 흘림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
다음에는 여러분 그저 붓 가는 대로, 여러분 마음 가는 대로 한번 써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써보겠습니다. 여러분 뭐 기억나시겠죠? 이 판본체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형태가, 글자 형태가 이렇게 옆으로 직사각형 형태, 이런 형태로 써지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세로로 너무 길면은 그렇게 예쁜 글씨가 안 된다는 그렇게 말씀드린 게 생각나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에 바깥에 점 있는 거, 그거는 없는 거요. 없는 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좀 들여서 쓰는 거 있잖아요. 조금 왼쪽으로 들여서 쓴다. 요거 기억나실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랑자 같은 데나 뭐 강자, 낭자 뭐 할 거 없이 이게 이응 받침 같은 거는 이 전체적인 넓이 있죠? 이 전체적인 넓이 가운데에 이렇게 전체적인 넓이 이거에 중간에 이렇게 받침이 있었다고 하는 걸 기억이 나실 거예요. 이렇게 쓰면 되고요. 이래 서예상 정자체는 이렇게 세로획이 전부 이렇게 맞으면 되겠습니다. 저도 여러 번 얘기하면서 쓰다 보면요. 근데 이게 여기 뭐 밑에 표시되어 있거나 그런지는 않은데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이렇게 세로획을 맞춰 쓰려고 하다 보면 그거만 이렇게 맞으면 어느 정도 이렇게 맞게 돼 있는 거예요. 요 시옷은 높이가 이렇게 맞고요. 넓이도 이렇게 맞아야 되겠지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요거 첫 번째 이렇게 짧게 걷던 생각이 나실 거예요. 이렇게 쓰고요. 이건 똑같은 모양은 똑같으니까요. 이것도 세로획은 전부 이렇게 맞는 게 좋습니다.
그리고 제가 설명할 때 이 랑자 같은데 이게 이 점을 너무 위에서 끌고 오면 안 된다. 이 높이에 똑같은 이 높이 있잖아요. 그죠? 이 높이에 맞춰 있다. 사자도 요 시옷이면 시옷 높이 이렇게 맞는 거거든요. 이렇고요. 그 다음에 이 서예사랑은 여러분 편한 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. 편한 대로. 뭐 꼭 지금 제가 이렇게 썼지만 꼭 이렇게 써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뭐 이렇게 쓰면 안 되겠어요? 제가 하나 더 써볼까요? 그럼? 이렇게 여러분 마음대로 쓰시라는 거예요. 붓을 가지고 그냥 친하게, 여러분 글씨가 제가 최고라고 그랬으니까요. 그냥 편한 대로 한번 써보는 거예요. 이제 뭐 캘리 하시는 분들도 보면 여러분 어떻게 딱 쓰려는 것보다도 뭐랄까요, 사람 창작 능력을 굉장히 요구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지금 글씨 굵기를 똑같이 썼는데요. 만약에 이런 글씨는 한쪽 부분을 한쪽을 굵게 쓰고 두 배, 세 배로 굵게 쓰고 이거 가늘게 쓰고 또 이거만 굵게 쓰고 나머지 가늘게 쓰고 이렇게 변화를 주면요 또 다른 글씨가 되는 거예요. 아무튼 네 가지 서체를 가끔 써서 올리면서 여러분하고 이렇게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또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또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면서 아, 이 초로쌤 이것 좀 하셨으면 참 좋겠어요 하는 게 있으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꼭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힘든 시간을 지나지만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, 여러분 이웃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. 여러분 건행하세요.